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이 에스라의 말씀은 음, 우리가 느헤미야 말씀과 같이 연결하여서 보게 되면 어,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붙잡혀 갈 때 세 차례에 걸쳐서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어, 첫 번째 육백구 년경에 붙잡혀 가고요. 한 오, 어, 그리고 오백구십칠 년경에 붙잡혀 가고 오백팔십사 년경에 붙잡혀 갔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붙잡혀 간 것과 같이 반대로 또 돌아올 때도 보게 되면요, 세 번에 걸쳐서 이들이 또 돌아오게 됩니다. 아, 이들이 어, 고레스 왕 시대에 한번 돌아오게 되고 어, 예수아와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그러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서 돌아오게 되고요. 그게 일 차로 돌아오게 되는 그러한 때이고, 또 이 차로 돌아오는 때가 누구냐면 바로 오늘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에스라를 중심으로 돌아왔을 때가 바로 이 차로 포로 귀환을 하였을 때입니다. 삼 차는 언제냐면 어, 느헤미야 시대 때 돌아오는 게 바로 이 삼 차로 돌아오는 그러한 어, 시기입니다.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붙잡혀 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참 재미있게도 세 번에 걸쳐서 돌아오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세 번에 걸쳐서 돌아오는 이 사람들, 어, 이 사람들에게 각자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사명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돌아왔던 그 포로 귀환 사람들은 어떠한 일들을 하였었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일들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전을 짓게 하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 들어왔던 이 느헤미야의, 느헤미야와 그 사람들은 성벽을 짓게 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이 두 번에 걸쳐서 첫 번째와 세 번째 왔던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을 만들고 성곽을 만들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보기에도 무엇인가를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 에스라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면 특별히 무엇인가를 하는 게 없습니다. 근데 정말로 중요한 게 있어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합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교회를 어떠한 건물, 어떠한 형태, 어떠한 무엇인가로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그러한 모든 죄악들을 버리고 주께로 돌아온 사람들이 바로 이 성도들이죠. 우리가 첫 번째로 돌아왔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참 큰, 어, 일들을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어요. 이십 년 동안 여러 가지 박-, 여러 가지 어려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 고난을 주고 성전을 못 짓게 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었냐면 돌아와서 성전을 지었지만 실제로 그들의 마음은 주 앞에 돌아오지를 못하였습니다. 저는 이 에스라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는 그 이 이 차 포로 귀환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게 되면 구원받은 것 자체만으로 우리는 너무나도 좋아요. 물론 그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좋으시죠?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새벽에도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주의 말씀도 듣고 또한 주님을 어, 위하여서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단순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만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며 그로 인하여서 즐거워하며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 누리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를 구하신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를 못해요. 문제는 무엇일까요? 죄 때문입니다. 이 첫 번째 포로 귀환에 왔던 사람들, 참 그들이 성전도 짓고 외부적으로는 예배도 회복하고 제사도 회복하고 절기도 회복하였지만 문제는 무엇이었었냐면 그들의 마음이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였습니다. 여전히 세상 바라봐요. 여전히 바벨론에 놓고 온 것들 여전히 바라봅니다. 예전에 우리가 바벨론에 그냥 있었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그냥 바벨론에 남아서 있다, 있었다라고 하게 되면 더 잘 살았을 텐데, 더 성공했을 텐데, 더 무엇하였을 텐데. 그러니까 그들이 문제가 무엇일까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스라엘에 돌아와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몸으로는 예배할지 모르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합니다. 세상 살 궁리만 합니다. 그것의 결과로서 나타난 것이 무엇일까요? 에스라에서 회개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하는데요. 그게 바로 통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보게 되면요, 에스라의 회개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에스라는 오늘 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우리가 읽었던 것 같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이게 바로 에스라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에서 첫 번째로 돌아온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받은 그러한 은혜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첫 번째 포로에서 돌아올 때는 어떠한 마음이었습니까? 아, 우리가 포로에서 해방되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 바벨론의 이러한 압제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예루살렘에 돌아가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예전에 드렸던 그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그 회복하여서 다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오늘 구 절 말씀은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에 별반, 아, 그냥 이런 말씀인가 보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에는요, 첫 번째 돌아오는 그 백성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게 지금 한 이 회개를 할 때가 한 팔십 년 전 사건이거든요. 팔십 년 전에 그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졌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그런 마음에 가슴에 막 벅차올랄 것입니다.
포로 해방되기 전에 너희가 노예에서 해방될, 해방되었어. 그리고 노예 종살이에서 너희가 풀려났어. 그들이 이, 이러한 이 선포를 하게 되면 뭐라고 할까요? 아멘 할 것입니다. 아멘. 어디 그뿐입니까? 너희가 예루살렘에 가게 해서 성전을 지을 거야. 반드시 지어질 거야. 만약 그들이 그것을 출발하기 전에 알았더라고 하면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면 뭐라고 할까요? 아멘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러한 일들을 바사왕들이 다 도와줄 거야. 실제로 고레스가 이 편지를 주어서 돌아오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 후대의 왕인 다리오가 이 성전을 짓도록 그 모든 재정을 지원해 줬거든요. 역사의 기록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지어진 성전보다 더 크게 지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웅장하게 아름답게 지어지지 못하였을지 모르지만 더 크게 지어졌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그들이 그 오기 전에 들었다라고 하게 되면 아멘 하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팔십 년이 지나서 이들에게 이것을 가지고 에스라가 이야기하는데 지금 이것은 단순히 감사의 제목만이 아니에요. 왜 에스라가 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회개 기도입니다. 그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감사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 민수기 말씀, 우리가 그, 어, 모세오경의 그 앞부분에 광야의 그러한 여정을 보잖아요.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참 재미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갈렙과 여호수아 빼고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근데 들어가지 못하였던 이유들, 이유가 무엇이냐면 원망하고 불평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광야길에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힘들게 하시고 너무나도 하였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죄악 때문에 그들이 돌아가지 못합니다. 근데 그 원망하였던 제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시간이 지나니까 원망의 제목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실 거야. 이런 것들 해주실 거야. 막상 이런 것들이 성취되었습니다. 근데 팔십 년이 지났어요. 성전도 다 짓고 이러한 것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게 더 이상 감사한 것이 되어지지를 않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러한 은혜에 대하여서, 과거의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저도 생각해 보게 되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여러 가지 지내왔던 그러한 생활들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할 그러한 기도 제목들이 있었는데 제가 감사하지 못했던 그러한 부분들을 생각나게 하시, 해주시더라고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의 상황에서 불만족한 것 때문에 혹시 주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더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이 시간 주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에스라가 회개하는 제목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이러한 것들을 다 주시지 않았느냐. 근데 이들은 거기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결과적으로 나타난 것은 무엇일까요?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그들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요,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이 모든 것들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감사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원망하고 주의 계명을 저버렸습니다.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시고 바벨론 포로에 돌아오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성전을 짓게 하신 이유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며 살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무엇이냐면 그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준 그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의 것들을 계속 비교하고 봅니다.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들, 나보다 뭐뭐한 사람들, 우리가 이런 사람들 보게 되면요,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들처럼 살기 위하여서 그들처럼 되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죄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왜 구원하셨을까요? 우리 출애굽기 우리 십구 장 말씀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을 구원하신 가나안 땅을 주신 목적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출애굽기 십구 장 우리 말씀입니다. 십구 장 어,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우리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백십일 페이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어, 우리 사, 오, 사, 오, 육 절 우리 한꺼번에 같이 읽을게요. 사, 오, 육 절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우리 이 말씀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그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까? 내 소유가 되고 어, 제사장 나라가 되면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어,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구원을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팔, 우리 팔 절 우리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제사장 나라라는 게 있어요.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이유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시는 것뿐만, 소유가 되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제사장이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하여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여서 그 나아간, 대표하여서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이 제사장이잖아요. 반대로 사람을 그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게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백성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제사장과 같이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실패한 지점은 무엇입니까? 제사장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그 가나안 백성과 같이 되어져 버렸어요. 가나안 백성과 같이 성공하기 위해서 바알을 섬기고요. 가나안 백성과 같이 성공하기 위해서 아세라를 섬기고, 자녀를 많이 낳기 위해서 아세라를 섬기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많은 죄악을 행하였습니다. 다시 이들이 이러한 죄악을 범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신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기 위함인데, 그들은 반대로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신의 그러한 성공을 위해서 또 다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그들의 죄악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요 이렇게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보다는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를 택하신 이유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에스라가 회개하면서 그가 그 회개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 구 장 십이 절, 에스라 우리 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참 오늘 이 시대에 어, 이게 참 엄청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에스라 우리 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런즉 너희 여자들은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 이 말씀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이방인들과 같이 결혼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날 이러한 말씀 하게 되면요, 참, 어, 이게 여러 가지 세상 사람들에게 이러한 이야기하게 되면요, 시험 드는 그러한 것 아닙니까? 교회에 대해서 오해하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에스라에게 이 말씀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들의 아들들에게 너희 딸들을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말며. 우리 이제 바로 에스라 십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 말씀에 따라서 그들은 자신이 결혼하였던 그러한 아내와 자식조차도 다 내어 보냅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생각에서는 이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까요? 이들을 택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심입니다. 근데 이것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볼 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이 범한 죄가 바로 이것인데 에스라는 결코 이 죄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질 않아요. 이 죄에 대해서 봅니다. 우리가 회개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죄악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우리가 참 잘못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그냥 우리가 죄악을 여전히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 이해해 주시겠지. 하나님도 내 맘 같겠지. 하나님, 제가 이러한 죄악 범했는데요. 하나님, 당신 앞에 참 죄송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기도까지 잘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죄에서 돌이키지를 않아요. 그 죄를 버리지를 않습니다. 오늘 에스라가 이러한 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기도하잖아요. 그 뒤에 말씀에서 무엇을 할까요? 실제로 죄로부터 돌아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죄를 범하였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속에 깨닫게 해주신 그러한 죄악이 있다면 그 죄에서 돌아서시기를 바랍니다. 그 죄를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십시오. 이게 바로 오늘 에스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에스라는 특별하게 무엇을 세우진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세워요. 사람을 세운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죄악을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기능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맡겨주셨어요. 오늘 보민자매 나왔는데 하나님이 우리 시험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네, 하나님이 대학교 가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할 때에 하나님이 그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는 그러한 뜻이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를 주셨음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따라 우리가 단순히 무엇을 이루었다가 아니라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음을 깨달아 알아 주님과 동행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단순히 구원하신 것만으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신 것만으로 우리를 끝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고 나서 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우리를 또한 삼아 주실 것을 당신의 목적으로 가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이 은혜로운 하나님 아버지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았사오니 이제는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나의 만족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삶에 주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당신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겠사오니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